이 문제는 사실은 지금 small 에프엑스가 몇 차인지 설명을 안 하고 있지.
네.
사실은 차수를 이해해야 문제를 푸는 거거든.
네.
그러면 이제 설정을 사실 해야 돼.
네.
설정하기가 귀찮거든.
네.
그래서 이럴 때는 좀 뭘 모르겠다 싶으면 양쪽으로 미분을 쳐봐.
음, 네.
알겠어? 미분을 치면 이 녀석이 줄어들지.
네.
차수가 하나. 그럼 미분을 쳐볼게.
네.
자, 미분을 치러 들어갔어.
에프엑스랑 에프엑스는
어, small fx 쓰면 되는 거야?
네.
어. 얘를 미분을 칠 건데 얘가 지금 합성으로 되어 있는 거야.
아,
합성이라서 또 스트레스 받겠지만 그리 안 어려워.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.
네.
알았어? 그러니까 겉함수 먼저 미분 치자.
네.
이 에프엑스 다시 임마의 뜻이 음, x제곱이다. 만약에 이거 미분 치면 얼마야? 이엑스 이렇게 되지. 차수 하나 줄어들지.
네.
그 느낌이야. 차수 하나 줄어들었어. 이해되지?
네.